안녕하세요. 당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도 봐야 할 종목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종목이 많은 것 같아요. 일단 신규주 또 두 개 나왔는데 그중 하나는 스팩 합병이고, 그리고 전날 신규주도 오늘 미수가 풀리면서 오히려 쳐주는지 한번 보면 좋을 것 같고, 일단 미증시가 많이 밀렸습니다. 그래서 전날 시외에서 강했던 종목들, 그리고 밑에서 지수가 내려가고 그게 다시 올라오는지 뭐 이런 식으로 좀 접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어제 시외에서는 남북 관련해서 대북주들이 강했죠. 아마 아침에는 이쪽으로 좀 집중을 해보고 그 중에서도 먹을 구간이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어, 오늘도 뭐 마찬가지로 너무 뭔가 많은 수익을 내려고 하지도 않고 그냥 어, 작게 작게 좀 여유롭게 생각을 하자는 마인드로 하루를 임해 보겠습니다. 어, 그러면 이따가 아침장만 후딱 끝내고 또 뵙겠습니다. 오늘 화이팅입니다.
매수 신호 발생.
사람들이 찍히려나? 아, 좀 불안하게 움직이네. 가야지, 가야지. 아, 그냥 대충 먹을게요. 오늘도 너무 고생 많으셨고, 어, 지금 장이 아침에는 신규주가 강했지만, 어, 또 신규주에서 돈이 빠지면서 어, 전진 건설 로봇이 재건 관련해서 위로 좀 올라가는 모습입니다. 저는 이 종목은 못 건드렸어요. 어, 왜냐면 제가 좋아하는 움직임도 아니고 이렇게 천천히 올라가는 거를 제가 잘 못 버티다 보니까 이 종목은 못했고, 대신 다른 종목들에서 또 수익이 났기 때문에 이 수익으로도 감사하다고 생각하면서 어, 좀 하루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 남은 시간도 화이팅 하시고 어, 좋은 장 어, 또 올 때까지 살아남는 걸 목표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